먼저 발표해 주신 조재훈 교수님께 발표 내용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짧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생각해야 될 문제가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발제자가 말씀하신 내용이겠습니다만 누구를 위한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수혜자 중심의 제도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그런 발제자의 의견에 무척 동감을 하고요. 재활운동 및 체육의 핵심 요소가 이러한 수혜자 중심으로 앞으로도 계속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두 번째, 이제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용어를 전 좀 짚고 싶은데요. 국립재활원의 재활연구소에서도 재활운동 및 체육을 하나의 개념으로 정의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15조, 건강법 15조에 따르면 재활운동 프로그램과 재활체육이 구분돼서 제시가 되고 있고요. 또 이번 발제자분의 발표 원고도 재활체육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디서는 이제 재활 스포츠라는 용어도 이제 사용하고 있고 어디서는 또 운동 재활이라는 표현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용어적인 정의가 확실하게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사실 어떤 논쟁의 시작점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런 논의가 좀 적절하게 이루어져서 제 생각에는 하나의 개념으로 재활운동 및 체육이 하나의 개념으로 사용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발제자분과 같이 하고 있고요. 다음은 이제 재원인데요. 사회자분께서 좌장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결국 돈이 안정적으로 재원이 마련이 되면 어떤 식으로든 프로그램은 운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발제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건강증진 기금을 명시해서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국립재활원에서 재활운동 및 체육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R&D 사업으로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그를 토대로 해서 재활운동 및 체육 사업을 추진할 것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발제자께서 말씀하신 이제 법의 개정을 요구하고 계신데요. 앞서 이야기했지만 이제 재활운동 및 체육에 대한 이해관계자의 인식 차이가 이러한 사업이 추진되는 데 있어서 법의 개정도 좀 어렵게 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좀 있는데, 조속한 협의체의 논의와 합의를 통해서 적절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발표 내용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의사의 처방을 이제 의사의 소견으로 개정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하지만 아직까지 이제 의사의 역할과 범위가 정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수혜자 중심의 적절한 그 재활운동 및 체육이 제공되기 위해서 어떤 용어가 적절할 것인가에 대한 건 좀 논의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발제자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더 질문을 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주무기관을 이제 명확화하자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아무래도 그 개발원, 장애인 개발원에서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뭐 법적으로 근거가 좀 미약한 실정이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립재활원에서 그 R&D 사업을 계속 추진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정리하고 그 주무기관 역할을 명확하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발제자분의 조금 더 깊이 있는 그 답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토론회가 잘 진행이 되고 또 합의가 돼서 재활운동 및 체육이 수혜자 중심의 적절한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토론에서 질문을 던지셨는데 물론 발제자분께서 이것을 미리 읽어보시고 대답을 좀 하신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의사 소견으로 하면 좀 역할이나 또는 이렇게 재활 운동을 시켜야 되는 명분이 좀 약하지 않느냐. 그냥 소견을 했는데 예산을 더 들여서 꼭 해야 되는 그런 명분은 좀 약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해서, 아까 장애인 개발원은 거의 포기 상태로 이제 아무 일도 하고 왔는데 다시 살리는 게 가능할까, 여기에 대한 뭐 혹시 답을 좀 해주실 수 있으면 하고 갈까요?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 하면, 지금 지난번 많은 토론회를 통해서 의사의 처방이냐 의사의 소견이냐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많은 분들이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 더 체계적이지 더 안전한 이런 운동을 하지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법을 다 적용하다 보니까 의사의 처방이 들어가는 순간 이거는 기존의 물리치료하고 똑같은 거예요. 요구했던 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건 체육 서비스, 재활체육 서비스를 요구했는데 산물이 물리치료 서비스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의사의 소견으로 가자라는 부분이 가장 크고요. 뭐 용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어도 거기에서 결국 파생되어서 재활 운동 따로 체육 따로 이렇게 지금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기 국립재활원의 역할이 더 이제 강조되기 시작하고 재활 운동을 해야 된다 이런 역할이 강조되고, 그 모든 게 그 의사의 처방이라는 그 처방자 때문에 비롯된 우리나라 그 의료기사법하고 연계되어서 나오는 거기에서 모든 것들이 시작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의사의 소견이 맞다라는 부분이 현실적으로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뭐 한국 그 장애인 개발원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튼 시작이 그것을 해온 기관이고 2008년도부터 이 재활체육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 중간에 한 2012년도인가요? 많이 비판을 받았죠. 아무것도 안 했다고. 그동안 연구만 몇 편 하고 말았다고. 실제적으로 프로그램을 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다가 나중에 2018년도인가 그때 정관에서 그리고 장애인 복지법을 바꿨더라고요. 개정을 했더라고요. 재활체육이라는 말을 살짝 지웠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좀 정체성을 새롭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있어서 기존의 사업 내용에도 지금 재활체육이 여전히 그 개발원 사업 내용을 보면 남아 있습니다. 정관에 아직 남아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역할 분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호근입니다. 제가 오늘 뭐 이제 두 개 발제를 해주신 거 잘 들었고요. 사실 두 개 발제문 내용하고는 약간 좀 제 개인적인, 근데 개인적이라고 해도 저는 아마 이 당사자 입장에서 보면 큰 수혜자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법들이 아니면 뭐 이게 이런 부분들이 시행이 되면 사실 저한테는 되게 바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입장을 통해서 한번 건강하고 여가 이런 측면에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저는 제가 직장 생활을 시작한 이후로 저는 출근 시간은 늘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7시에 딱 집에서 나오면 차를 타면 한 7시 5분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은 이제 좀 가까워서 한 7시 반이면은 이룸센터에 도착을 하는데요. 제가 차를 타고 이제 골목을 이렇게 쭉 나오다 보면 이 놀이터가 조그만 놀이터 한 두 개를 지나게 됩니다. 근데 이 놀이터를 지나오다 보면은 늘 보는 모습이지만 어르신들이 나와서 운동을 하고 계세요. 되게 이른 시간인데 7시면 좀 날씨가 아주 추운 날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나와서 이 놀이터에서 운동을 하고 계신다는 거를 보면서 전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거를 봤었는데 작년부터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제가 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이제 매년 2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하잖아요. 근데 건강검진을 했는데 혈압이 약간 높게 나왔습니다.
근데 뭐 아주 높은 거는 아닌데 이제 그 전문의 얘기로는 운동을 좀 많이 하셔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 이제 그 질문을 하시면 운동은 많이 하냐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기 좀 어려운 입장입니다라고 말씀은 드렸는데, 그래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이제 그 운동을 해야 뭐 혈압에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성인병 뭐 이런 것도 우리가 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이제 이 운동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은 되게 제 마음속에 높아져 가는데, 실제로 운동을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게 너무나 막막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뭐 제가 놀이터에 가가지고 할 수 있는 운동이 있나 봐도 딱 하나 있는 건 이제 그네 타는 거 정도 외에는 없어요. 이것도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대부분의 뭐 제가 이제 50대 후반이지만 저는 그 소아마비가 아닙니다. 저는 이제 구루병이라고 그 제가 한 7살 때 걸린 질환인데, 이게 비타민 D가 부족해가지고 뼈가 잘 안 자라고 뼈가 휘고 약해지는 병입니다. 사실 그때 저는 매일 밖에서 놀았고, 그 7살 때까지 그래도 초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체육활동도 했고 또 운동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병에 걸렸다는 것 자체도 처음엔 납득이 안 갔지만, 어쨌든 간에 이걸 걸리고 나서 처음엔 그래도 조금씩 운동은 했었고 달리기까지 했는데 3학년 때부터는 제가 운동을 못했어요. 그때 이제 처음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매년 이제 거의 한 번씩 1회 이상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체육하고는 이제 완전히 거리가 멀어져 가지고 아마 현재까지 제가 살아온 거죠. 제가 이렇게 체육하고 거리가 멀게 살아오면서도 체육의 필요성을 별로 사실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뭐 건강검진이나 이런 것들, 또 나이가 이제 많이 들어가면서 제가 체력이 딸린다 이런 생각들도 또 많이 들고 하면서 이제 운동을 좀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제가 파크골프 채하고 이걸 사가지고 딱 한 번 가서 쳐봤습니다. 근데 이게 한 번 예약하고 들어가기도 너무 힘들고, 장애인들이 운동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힘들다는 것들을 그때 느꼈죠. 그러면서 이제 뭐 코로나도 심해지고 해서 그마저도 이제 할 수 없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봤는데 어느 곳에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공원이나 이런 곳에서 운동을 하는 그런 장애인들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사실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만도 되게 좋은 일인데, 이런 것들이 장애인용 이런 실외 운동기구나 실내 운동기구들이 갖춰져 있는 그런 지자체들이 있더라고요. 또 관련된 공원이나 아니면 뭐 이런 실내 시설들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런 것들이 좀 널리 우리나라의 전역으로 좀 퍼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이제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뭐 77페이지부터 제 뭐 토론문들이 있는데요. 뭐 다른 것들은 워낙 앞에서 뭐 잘 말씀을 해주셔서 뭐 이 장애인들이 왜 체육을 이런 신체 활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뭐 이렇게 많이 하게 되면 결국은 국가에서도 큰 이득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 조금 한 페이지 정도 넘겨보시면 이 우리나라 장애인구가 한 250여만 명이 되는데 80% 이상이 이런 체육 활동을 하고 싶은데 못 하는 거거든요. 저처럼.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다 체육 활동을 참여하고 뭐 틈이 날 때마다 뭐 놀이터든 뭐 지정된 장소에 가서 예약하지 않고 가서 운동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아마 건강이 너무나 좋아져서 병원에 가는 일이 드물게 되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관련된 비용들이 절감이 된다라고 하면 아까 뭐 발제자도 말씀해 주셨지만 뭐 거의 뭐 조 단위의 그런 예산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관건은 지자체에서 이런 그 장애인들이 접근하기 쉽고 또 가까운 곳에 이렇게 많은 운동 시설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뭔가 근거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근거가 있어야 뭐 지자체에서도 조례를 만들든지 뭘 만들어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가 찾아봤더니 이번에 이종성 의원님하고 도종환 의원님께서 이렇게 법을 만들어 주셨는데 사실 이게 통과가 언제 될지 사실 또 이게 또 막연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빨리 통과가 됐으면 좋겠는데 사실 제가 법을 이렇게 좀 보면서 내용에서 아 요거는 조금 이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느낀 부분이 있는데 제가 거의 만들어 놓은 표에 보시면 사실 이 두 개의 법이 내용도 이렇게 대부분 유사한 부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다 공통적으로 전 이 부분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되게 제 구조에 보면 장애인 체육시설의 설치 운영 요 관련돼서 저는 이게 지금 한 3항까지 있는데 이 3항이 4항으로 가고 3항에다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장애인이 지역 내에서 신체활동을 할 수 있도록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생활권 내에 장애인 실내외 운동기구를 설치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 이 정도의 그런 문구가 좀 들어가 주면 지자체장이 볼 때도 이런 근거 법안이 확실하게 있으니까 이 뭐 시군구에 뭐 이제 구마다 또 아니면 뭐 읍면 동마다 하나씩 이런 것들을 만들어 준다면 장애인들이 편하게 가서 운동할 수 있고 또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장애인들의 건강도 또 여러 가지 또 만족감도 또 반드시 이런 그 신체 활동이 건강에만 도움이 되는 건 아니라 여러 가지 사회적인 그런 부분도 되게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되게 나가지 못하고 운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집에서만 있고요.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단절 문제도 오게 되고 이런 것들이 우울증이나 기타 여러 가지 다른 것들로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장애인에게 이런 이 신체 활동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이런 체육이나 뭐 이런 거에 국한돼서만 볼 일이 아니라 아마 장애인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또 그나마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직장에서 그래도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하고 교제를 하고 이렇게 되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서 퇴직을 하거나 집에 있을 때는 이런 우울감이나 이런 것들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속히, 뭐 시간도 많이 지났기 때문에 하루속히 이런 부분들이 좀 개정이 돼서 빨리 되고 또 이런 것들이 좀 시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또 시행이 조금 어렵다면 어차피 이게 계류돼 있는 상태라 이게 좀 어렵다면 기존에 법을 좀 개정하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면 차라리 우리가 <clears throat> 국민체육진흥법의 13조에 보면 체육시설의 설치 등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2항에다가 좀 필요한 조치와 여기에서 이 다음 문구를 좀 파랗게 이제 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좀 추가하면 어떨까 생각하거든요. 이 조치와 함께 지역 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생활권 내 장애인 실내외 운동기구를 설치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 이 정도만 해주면 아마 지자체에서 또 우리 장애인 단체들이 힘을 모아서 여러 가지 좀 요구를 하면 지자체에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거부할 그런 명분이 좀 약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들이 빨리 좀 개정이 되고 또 이런 것들이 빨리 시행이 돼서 장애인들이 또 저처럼 중증 장애인들이 마음 놓고 운동할 수 있고 또 막 그래서 또 건강한 삶을 또 사회적으로 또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조건국장님께서는 거기 뭐 프로그램이나 예산 지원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다 할 때까지 그냥 기다리다가 몸 다 굳어버릴 것 같고, 시설이라도 좀 만들어서 생활권 내에서 뭐 본인의 노력으로 이렇게 운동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라도 좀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 집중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사실 뭐 헬스기구나 공원에 있는 운동기구들 비장애인들도 상당한 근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가서 한두 번 돌려보고 아마 거의 안 쓰고 있는 걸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현실적으로 장애인들이 하고 운동을 본인 스스로 하고 싶어도 이런 시설이나 운동기구 자체가 안 돼 있어서 그런 개발을 해야 되는 건지, 개발이 돼 있는데 설치만 좀 해주면 되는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떤 법이 만들어지고 어떤 것을 시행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당사자잖아요. 당사자의 욕구나 의견이 반영이 돼서 법이 만들어지고 뭔가 삽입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개발원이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생활체육과 전문체육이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에서 대한장애체육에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하고 있는데 사업을 하고 있는데 보건복지부 소속된 개발원에서 이런 일 사업들을 해가 나가야 되는데 만약에 개발원이 이런 사업들을 못한다면 새로운 어떤 기구 있잖아요. 뭐 의사협회, 국립재활원 이런 거 말고 예를 들어서 뭐 대한장애인체육회처럼 대한장애인 뭐 재활체육회라든가 뭔가 새로운 기구를 만들어서 이런 부분들 통합적으로 좀 이렇게 끌어갈 수 있는 그런 것이 가능할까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 하고요. 그와 더불어서 단체의 역할이 어떻게 좀 더 해야 단체의 역할을 좀 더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서 할 수 있는, 단체들 어차피 당사자들을 좀 대변할 부분이 있으니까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하고 싶습니다.
이거 토론회 하면서 계속 나왔던 얘기가 뭐 바우처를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건보 수가 적용한다든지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왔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어렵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가장 그냥 건강권법이 다 기금을 사용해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제15조도 기금을 투입시키는 방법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러 장애 단체에서 지금 많이 오셨다고 아까 얘기를 들었는데, 단체장님도 지금 그 보건복지 영역에서 체육이라는 서비스로 무슨 예산 그 공모사업 하거나 하면 지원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체육이란 말 자체를 굉장히 꺼려요, 지금 보건복지 영역에서. 근데 이 그 재활운동 및 체육이라는 이 서비스를 이게 공적 서비스로 만들자라는 거죠. 이게 법이 만들어졌으니까 이게 시행규칙을 잘 만들면 여기에 많은 예산이 투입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 그 우리 독일의 사례처럼 생활체육보다 오히려 더 큰 영역이 지금 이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항간에서는 이제 새로운 기구를 만들어서 좀 그런 걸 커버하면 어떠냐라는 제안도 있었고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 생활체육 관련된 기구를 만든다, 전문체육 관련된 기구를 만든다, 지금 현실적으로 어렵거든요. 지금 뭐 국민체육진흥법에서 이미 그런 체육단체도 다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재활 운동 및 체육 요 서비스를 잘 만들어 준다면 여기에서는 많은 그 기능을 할 수 있는 그 기구도 만들 수가 있고 또 서비스도 저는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5년밖에 안 된 법이지만 지금 사실 이게 좀 잘못 만들어졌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앞서 계속 말했다시피. 그래서 좀 개정을 통해서 요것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갈 수 있게끔 좀 힘을 같이 좀 모아줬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몇 년 전에 요거 시행규칙 만들 때 우리 장애단체 찾아다니면서 협조를 구했어요. 근데 우선순위에 자꾸 밀리더라고요. 이게 장애와 관련된 많은 우선순위가 있는데 이게 자꾸 우선순위에서 밀리다 보니까 뭐 같이 공감은 하면서도 좀 이렇게 밀려서 이게 좀 잘 안 돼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건강과 관련된 많은 장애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이 문제들이 이 운동이라는 거, 체육활동을 통해서 충분히 많이 커버되고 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좀 만드는데 같이 좀 힘을 합쳐주시면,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동참해 주시면 좀 좋은 결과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예, 오늘 저희들이 현재 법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데 대한 것들, 또 어떻게 하면 활성화할 수 있는지, 또 새롭게 지금 법이 발의가 되어 있는 것들을 어떻게 빨리 이게 국회를 통과해서 우리한테 좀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예, 앞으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에서 이런 데 더 많은 관심과 또 역할을 해서 장애인들의 이 서비스 향상이 될 수 있도록 아마 노력해 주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들도 거기에 많은 힘을 보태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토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